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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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뭔데 뭔데? 뭐야 뭐야 뭐야? 아! 땡발. 저걸 본 모든 사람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욕으로 읽는 게 웃겨요. <laughs> 동현 die. 어우 동현아. 어우 die야. You die. 어느 놈이 나한테 콜라를 던졌어. 이 신선한 콜라를 말이야. 난 이 콜라를 던진 놈을 잡고 싶다고. 야, 이 개새끼야! 니가 그렇게 땀을 다래? 옥당을 올라. 그냥 바보잖아요. <laughs> 아, 나 이거 봤어. 아, 어, 뭐야 이거? 이상한 눈이 쳐다보는데? 나 바로 있는 남자야. 하지만 쫄보죠. 때릴 수가 없잖아. 갖고 있으면 뭐해. 오, 뭐야? 영어 단어들이라고? <laughs> 이게? 야, 이게 어딜 봐서 영어 단어야? 설레는 키 차이 아니야? 어머, 가로등 先輩. 누가 가로등이랑 로맨스를 찍어? <laughs> 진짜 망측하다. <laughs>